여러분 축복할 때 아멘 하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그렇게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여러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갖게 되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장막절 기간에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삼 대 절기를 지킵니다. 유월절, 맥추절, 장막절, 이 삼 대 절기를 지키죠. 그래서 이 절기가 있을 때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명절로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예수님도요, 장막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셔서 사람들을 말씀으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가르침은 놀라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그 가르침은 하나님께서 주신 가르침이었기 때문에 사람의 지혜에서 난 것이 아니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가르치자 수많은 사람들의 반응이 달랐어요. 어떤 사람은요, 너무나 놀라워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이 너무나 귀했고 그것이 생명의 말씀이기에 그들이 너무나 좋아했어요. 그리고 또 좋지만 내색할 수 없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한편으로는 예수에 대해서 죽일 마음을 갖고 싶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누구였냐면 바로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말씀을 가르치면서 그 당시의 율법 지도자들의 잘못을 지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넘어가세요. 칠 장 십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십구 절 시작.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의 사역을 감당할 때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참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다 예수님을 좋아했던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요, 안식일에도 병자들을 치료하시는 거예요. 무슨 날에요? 안식일에. 성경에 보면 안식일에는 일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안식일에도 병자를 치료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베데스다 못가에서 있었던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치료하신 날이 무슨 날이었어요? 안식일이었죠. 그때부터 제사장들과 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했습니다. 근데 직접 대놓고요, 이 장막절에 예수님은 그 종교 지도자를 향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었는데 너희가 율법을 지킨다, 지키지 않는다? 지키지 않는다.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도리어 나를 뭐 하려고 한다? 죽이려고 한다. 이렇게 그들의 죄를 지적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공격을 받은 거죠. 예수님으로부터 그들의 잘못을 지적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어떤 생각을 계속하냐면, 그래 보자, 너는 얼마나 율법을 잘 지키고 너는 얼마나 성실하게 행하는지 우리가 보자. 그러면서 예수님을 넘어뜨릴 올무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올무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오늘 팔 장에 나오는 음행한 여인의 사건이에요. 여러분, 이 사건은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건이죠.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요, 어떻게 했습니까? 서기관들이요, 예수님 앞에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자를 데리고 옵니다. 모세의 율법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자는 돌로 쳐서 어떻게 하라고요? 죽여라. 이게 모세의 율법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 물어보는 겁니다. 예수님, 우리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당신께 데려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에는 의도가 깔려져 있는 거예요. 무슨 의도예요? 예수님이 만약 돌로 치지 말라 그러면 뭘 어기게 되는 거예요? 모세의 율법을 어기게 되는 것이고, 또 하나, 예수님이 돌로 치지 말라 그러면 뭘 어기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속해서 사랑의 도를 전했어요. 예? 칠 장에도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너희가 모세의 율법을 지키기 위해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한다. 그런데 온전하지 못한 자를 고치는 것이 뭐가 죄냐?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계속해서 사랑을 이야기했는데 예수님이 사랑을 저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예수님, 예수님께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말씀하시죠. 허리를 굽히고 땅에다 뭐라 뭐라고 쓰시는 거예요. 뭐라고 쓴지는 성경에 기록되지 않으니까 우리가 무엇이라 썼는지는 잘 모르는데 예수님이 바닥에다 쓰신 다음에 그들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뭐라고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그 자리에서 이 여인을 돌로 치려고 분한 마음을 갖고 왔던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돌을 떨어뜨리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 둘, 어른에서부터 젊은 사람들의 얘기까지 다 그 자리를 떠났다라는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해 주는 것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모든 사람은 다 죄인임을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 어떠한 죄가 있는지 또 어떠한 죄의 모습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을 나눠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 등장한 사람은 바로 누구였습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간음한 여인이 등장하고 있어요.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인이 나옵니다. 첫 번째 죄인은 어떤 죄인이에요? 현장범인 바로 이 간음한 여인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드러난 죄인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드러난 죄인.
예, 현장범이었어요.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자였습니다. 여러분, 여기 간음이라는 말이요, 헬라어 원어에 보면 모이퀴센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예? 근데 이 단어는 언제 쓰는 단어냐면요, 미혼자보다는 기혼자의 부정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단어를 통해서 이 여자는 결혼을 한 사람이에요, 안 한 사람이에요? 결혼을 한 사람. 그러니까 이미 뭐가 있어요? 남편이 있는데 남편을 두고 외간 남자와 바람이 나서 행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자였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율법에 보면 이런 여자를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 돌로 치라고 한 그런 여인이었어요. 이미 판결이 떨어진 여인이에요. 돌에 맞아 죽어 마땅한 여인이 바로 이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실요, 성은 아름다운 것이에요. 창세기 보면 하나님께서요 아담을 만들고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외로워 보여서 그가 잠든 사이에 그의 몸에서 갈빗대 하나를 취해서 어떻게 합니까? 여자 하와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하와를 데려가서 둘이 한 몸이 될 것을 말씀하세요. 그럴 때에 아담이 하와를 보고 뭐라고 그랬냐면 내 살 중에 살이요 내 뼈 중에 뼈다 그랬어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성은 아름다운 것이다. 성은 아름다운 것이에요. 좋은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걸로 주셨어요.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외로워 보여서 그 부인인 하와를 만들어서 그와 한 몸이 되게 하셨고 그 여인과 하나됨으로 말미암아 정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사단은 이 아름다운 성을 무너뜨립니다. 어두운 이미지를 깔리게 합니다. 그래서요 이 성을 부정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요 성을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함으로 아름다움과 거룩함과 고귀함을 이루어가는데 추악함으로, 그 대상을 바꿈으로 악함으로 바꿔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사단이 쓰는 전술 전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을 통해 우리를 무너뜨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 세상이 얼마나 성적으로 타락한지 아십니까? 얼마나 추하고 더러운지 아십니까? 예? 여러분, 입에 담을 수 없는 성적인 추잡함이 이 사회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소원하기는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성적으로 거룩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요, 지금도 그런데 이 당시에는 얼마나 더 그랬습니까? 모세는 돌로 쳐 죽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본문을 잘 들여다보면요, 여러분 오늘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이요, 갈호로 묶어져 있어요. 자, 보세요. 오십삼 절 보면은 그 앞에 이렇게 가로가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돼 있죠. 십일 절에는요, 십일 절 뒤에 끝나면서 가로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이거 보면서 궁금한 분 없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경을 좀 자세히 보면 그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왜 가로로 묶여져 있는 거냐? 이게 왜 그러냐면 고대 사본, 알렉산드리아 사본이나 고대 사본에는 이 본문의 말씀이 없어요. 그리고 후대에 생겨진 사본에는 이 말씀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여러 의견들이 있어요. 그런데요, <clears throat> 어거스틴은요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거스틴이 왜 그러면 고대 사본에서는 이 이야기를 뺐느냐? 없는 이야기를 나중에 만들어내가지고 그러면 후대의 사람들이 사본에 집어넣은 거냐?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분명한 것은요, 오늘 이 사건이 예수님 당시에 분명히 있었던 사건임을 깨달으시게 되기를 주의 축복합니다. 그런데 의도적으로 뺀 겁니다. 왜 그래요? 어거스틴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스도인 여성들의 행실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지도 모른다는 우려 때문에 삭제했다는 겁니다. 고대 사본에서 이것 때문에 이런 일들을 써놓으면, 그리고 예수님이 용서했으면 오히려 이것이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이것을 뺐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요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그 모든 죄악들이 만천하에 드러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드러난 죄인들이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소원하기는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범죄하지 않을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 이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예? 하나님 앞에 죄악이 드러나고 세상 사람들 앞에 죄악이 드러난 사람들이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정한 그 말씀에 위배되고 율법에 위배돼서 그 죄가 드러난 사람들, 이들이 뭐예요? 죄인이에요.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에 가장 죄인으로 드러난 사람은 바로 이 행음한 여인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세요. 죄가 드러나는 것이 은혜임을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죄가 드러나는 것이 은혜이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잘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의 죄가 드러나는 것이 은혜임을 깨달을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등장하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무리들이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오늘 요한복음 팔 장 <clears throat> 어, 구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현장에 있는 사람이 간음한 여인, 예수님, 서기관과 바리새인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어른들로부터 뭐한 사람까지요? 젊은 사람들까지 있었어요. 이들도 아마 이 여인을 어떻게 하는가 예수님을 보려고, 또 만약 돌로 치라고 하면 자기들도 돌을 들어서 그 여인을 치려고 모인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무리들 역시도 뭐였냐면, 따라합시다. 죄인이다. 이 무리들 역시도 죄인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행음한 여인만, 드러난 죄인만 죄인인 줄 알았는데 그 자리에 모였던 모든 무리들도 다 뭐였다고요? 죄인이었다. 제가 서울에서 사역할 때입니다. 서울에서 사역할 때 하던 사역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영등포 구치소. 여러분 아시죠? 구치소라는 데가 뭔지 아시죠? 이 교도소에 가기 이전에 아직 재판받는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도주의 위험이 있으면 구치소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재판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제 영등포 구치소 사역을 했어요, 교회에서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그 영등포 구치소에 가서 예배를 드려주고 또 뭐 이렇게 뭐 간식도 제공해주고 이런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서울에 처음 부임해가지고 어, 목사님들하고 또 성도님들하고 제가 또 찬양팀을 데리고 영등포 구치소 예배를 인도하러 갔어요. 아, 처음 구치소에 가니까, 네, 제가 그전에는 안 갔어요. <laughs> 처음 가니까 이게 굉장히 떨리는 거예요. 떨리고, 야, 가기 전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야, 구치소에 가면 막 흉악범들이 많으니까 막 얼굴도 우락부락하고, 야, 무서워서 이거 예배를 잘 인도할 수 있을까, 이런 두려운 마음이 막 드는 거예요. 더군다나 처음 들어갈 때 막 이 철창을 들어가가지고 막 신분증을 다 검사하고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예배실에 떨리는 마음으로 들어갔어요. 저도 찬양을 인도하기 위해서 예배실에 들어갔는데요, 거기 예배에 나오신 분들이요, 여러분처럼 다 예쁘고 잘생긴 거예요. 예. 여러분들처럼 다 예쁘고 잘생긴 분들이 와가지고요, 예배 드리는 모습은요, 제가 거짓말 조금 못해서요, 여러분보다 훨씬 더 잘 드려요. 얼마나 거룩하게 예배 드리는지를 몰라요. 얼마나 경건하게 예배 드리는지 몰라요. 어떤 분들은요, 막 눈물을 흘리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제가 약간 충격받았어요. 아니, 구치소에는 흉악범들이 와 있는데, 야, 이 흉악범들 또 많은 범죄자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경건하게 예배를 잘 드릴까? 아마도 깨달아서 예배 잘 드리나 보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오면서 부목사님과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유, 목사님, 제가 구치소에 갈 때 구치소에는 막 얼굴도 우락부락하고 무섭게 생기고 정말 그런 사람들만 있을 줄 알았는데, 아유, 거기 가보니까 사람들이 다 선해 보이고 예배도 잘 드리네요. 그랬더니 우리 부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걸작이었어요. 그 사람들은 걸린 죄인이고 우리는 안 걸린 죄인이라고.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우리는 안 걸린 죄인이다. 뭐라고요? 안 걸린 죄인.
이 사람들은 잘못하다가 걸려서 지금 여기 와 있지만 우리 역시도 잘못하는데 우리는 뭐한 죄인이다? 안 걸려서 지금 우리 여기 있는 거다. 우리 역시도 같이 뭐라고요? 같은 죄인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이 제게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 오늘 행음한 여인은 드러난 죄인이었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율법을 어기고 드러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죽어 마땅한 그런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그 자리에 서 있던 수많은 사람들도 무슨 죄인이었어요? 안 걸린 죄인, 드러나지 않은 죄인이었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 말씀하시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모세 율법에는 이 여인을 돌로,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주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랬을 때에 땅에다 뭐라 뭐라 쓰셨어요. 뭐라고 쓴지는 몰라요. 안 적혀 있으니까요. 그런데요, 어느 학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그 바닥에다가 사람들의 죄를 썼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하는 학자가 있어요. 왜냐면 오늘 구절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뭘 느꼈다고요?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 아마도 예수님은요, 바닥에다가 쓰셨을 거예요. 뭐 도둑질한 죄, 살인한 죄, 뭐 여러 가지 죄악들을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죄악들을 썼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그렇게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다 쓰신 다음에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뭐로 쳐라? 돌로 쳐라. 그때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요, 자신의 죄가 떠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모릅니다. 누구만 알아요? 나만 알고 있는 죄가 기억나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 양심이 찔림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죄악을 지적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소원하기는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 여러분만 알고 있는 그 죄악들이 예수님의 음성으로 찔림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만 알고 있는 죄악들 있잖아요. 여러분 마음에 품고 있는 죄악들 있잖아요. 하나님과 여러분만 알고 있는 그 수많은 죄악들, 무수한 죄악들이 이 사람들의 양심을 가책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람들이요, 그 현장을 떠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 드러난 죄인만 죄인이 아니에요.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 그렇게 죄인 취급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저렇게 범죄한 사람들, 저렇게 나쁜 사람들 어떻게 우리 교회에 올 수 있어? 그 사람만 죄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깨달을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로마서 삼 장 구 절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우리는 나으냐 이 말입니다.
그 행음한 여인과 비교했을 때 이 무리는 낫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이 정죄하는 그 사람과 여러분은 나으냐 이 말이에요. 뭐라고 말합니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여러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할렐루야. 우리 모두가 다 뭐라고요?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듣고 내가 죄인임을 깊이 깨달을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죄인이라고 지적하는 사람이 단순히 이 여인과 또 무리들만 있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율법을 지키려고 애쓰던 경건주의자들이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요, 거룩한 사람이 어떻게 보면 저와 같은 사람들이죠. 목사와 장로와 또 종교적으로 오랫동안 신앙생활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요, 그들 자신도 모르게 수많은 죄를 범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범한 죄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요, 이들을 외식하는 자들이라 그랬어요. 독사의 자식이라고 책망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같고 경건한 것 같지만 회칠한 무덤. 여러분, 회를 칠해서 겉에는 깨끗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썩어 부패하는 회칠한 무덤 같다, 이렇게 책망하고 있으셨죠. 그들은요, 기도 생활에 힘쓰는 자였어요. 여러분, 얼마나 기도를 열심히 했는지요. 여러분, 그들은요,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나가서 기도하는 겁니다. 정해진 시간이 되면요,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 앞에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요, 금식도 열심히 했습니다. 슬픈 기색을 하고요, 일부러 얼굴을 흉하게 했습니다. 왜요? 나 이렇게 금식한다, 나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경건생활에 힘쓴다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 안에는 뭐가 가득해요? 죄악이 가득한 거였습니다. 십일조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러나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외식하는 죄악을 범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보기에 우리 성도들 다 거룩합니다. 경건생활에 힘쓰려고 그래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래요. 내 안에 외식하는 모습은 없는지, 겉으로는 경건한 척 하면서 깨끗한 척 하면서 내 안에는 정말 미워하고 증오하고 저를 죽이려고 하는 마음은 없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제가 전도사 때 말씀을 묵상하면서 외식에 대한 말씀을 묵상할 때입니다. 근데 어, 돌아봤어요. 여러분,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외식할 수 있는 확률이 많아져요.
여러분, 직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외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 초신자들은요, 별로 외식 안 해요. 예. 거룩한 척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있는 모습 그대로 자신을 보여줍니다. 근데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신앙생활 오래오래 하려고 하다 보면 자꾸 우리가 어떤 모습이 많아지냐면 외식하는 모습이 많아지는 거예요. 제가 전도사 때 외식하는 모습 발견된 게 뭐냐면요, 바로 이거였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거였어요. 뭐였다고요? 기도하겠습니다. 청년들이 저한테 와서 부탁하는 거예요. 전도사님, 저 이런 문제가 있는데요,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습관적으로 제 입에서 나오는 말이 툭 튀어나온 말이 뭐예요? 내가 기도해 줄게. 기도해 줄게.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돌아보니까요, 기도해 준다고 말해놓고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 안 하는 모습이 제 안에 너무 많은 겁니다. 말씀을 묵상하다가 그런 저의 모습이 깨달아졌어요. 알아졌어요. 말로만 기도한다고 하고 기도 안 하는 모습이 제게 생긴, 저 말씀 앞에 제가 드러나는 겁니다. 그 뒤로부터 제가 생긴 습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한다고요? 바로 바로. 기도해달라고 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를 부탁받으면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뭘 얘기하고 싶냐면 우리 안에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외식하는 모습들이 많다. 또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죄악은 무엇이었습니까? 비판하는 죄악이 있었어요. 자기도 추악한 죄인이면서 다른 사람, 즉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고 더 나아가 누구까지 정죄하고 있냐면 죄 없으신 예수님까지 정죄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은 그런 우를 범하지 않, 않으십니까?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 보면요, 어찌하여 형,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 눈에 형제의 티가 보인다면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볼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무수한 죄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들의 죄악을 일일이 지적하고 일일이 판단하고 비판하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죠. 사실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이 여인을 돌로 쳐 죽이려는 마음도 있었지만 그 안에 더 악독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마음이 뭐예요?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려고 그랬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을 고발할 조건을 찾으려고 그랬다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자, 거기 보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누구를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그랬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고발할 조건을 얻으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에 더러운 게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 놀라운 말씀을 가르치시는 그분, 그분을 고발할 조건을 찾아서 잡아 죽이려고 지금 이 여인을 가지고 예수를 시험하고 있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고 겉으로는 깨끗한 척하지만 그 마음에는 수많은 악독을 갖고 있는 자들이 누구다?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의 세 부류의 사람을 보았습니다. 어떤 사람이에요? 드러난 죄인, 현장에서 행함하다가 붙잡힌 여인 우리는 봤어요. 여러분, 이 여인 분명히 뭐예요? 죄인입니다. 여러분, 또 그 주변에 수많이 몰려들어서 어른들로부터 젊은 사람들에게까지 그 여인을 돌로 치려고 했던 그 사람들도 역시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지 않았지만 뭐였어요? 죄인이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들은 거룩한 척하고 외식하고 자기들은 정말 경건 생활에 힘쓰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회칠한 무덤같이 이 안에는 가장 악독을 품고 있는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역시 뭐였다고요? 죄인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뭐예요? 따라합시다.